누군가의 베스트 프렌드가 누군가에게는 식사거리가 될 수도 있나 봅니다. 최근 에스엔에스에 올라와 나돌고 있는 이 사진에는 다섯 살짜리 여자아이가 잃어버렸던 강아지를 찾은 뒤의 가슴 아픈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중국 인민일보에 따르면 베트남 북부의 시골 지역에 살고 있던 한 어린 소녀가 꽃이라는 이름의 강아지를 기르고 있었다고 합니다. 삼 년 동안 그 둘은 늘 함께였다는데요. 어느 날 그녀는 이 강아지를 잃어버렸고 며칠 동안이나 찾아 헤매었습니다. 하지만 그 소녀는 자신이 앞으로 무엇을 보게 될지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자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강아지가 구워져 죽은 상태로 시장 판매대에 오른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. 이 충격을 치료해줄 방법이 있을지는 의문입니다. 베트남과 한국 그리고 중국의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개를 식용하고 있는데요. 늦은 밤 여러분들의 개가 집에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